그 형태로 잘 되어지느냐, 잘 형태를 만들 수 있느냐, 그것을 성형성이라 합니다. 그리고 finishability는 예를 들어서 뭐 슬라브를 이렇게 한다면은 이 골재들이 이렇게 굵은 골재 있으면 이런 매끈하게 이렇게 그 마무리가 잘 안 되겠죠. 그런 것을 마무리하기가 어느 정도 쉬우냐 나쁘냐를 말하는 겁니다. 그래서 골재와 관계가 많겠죠. 압송성은 콘크리트는 일반적으로 구조물의 저층일 경우와 고층일 경우에는 이 펌프를 통해서 이렇게 올려서 타설을 하겠죠. 이 올려서 타설할 경우에 이 올려서 타설하면은 이 파이프를 통해서 이렇게 얼마나 잘 올라가느냐, 이 그 압송성이죠. 압송성. 펌프를 통해서 얼마나 잘 올라갈 수 있느냐. 그런 유동성은 물과 같은 성질을 말하는 거죠. 얼마나 잘 그 흐름이, 다시 말해서 유동성이 좋으냐를 말하는 거죠. 요거는 개념적으로 이렇게 그 반드시 그 이해를 해야 됩니다. 주로 이제 workability가 이제 기본적인 사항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시험에도 잘 출제되는 것이 작업하기가 얼마나 좋으냐에 따라서 콘크리트 같은 경우에는 가장 기본적 원리가 뭡니까? 물이 많으면은, 자, 이 콘크리트가 물이 많으면은 물이 나중에 건조되어져 버리면은 이 물이 공극으로 남죠. 그 공극으로 남는 사이에 이 균열이 발생하고 콘크리트가 깨어지기 때문에.